4쿼터 최강부 LG 디오스 여주 시민족구단 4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50대부 50대부 1조 1위 대구 가람, 2조 1위 진해파워, 3조 1위 부산 증산, 4조 1위 울산 초영, 5조 1위 부산 버팔로 감독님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재영아, 세상은 변하는 거야. 너가 또 남현이 딱 옆으로 하면 되지. 남현이도 늙어.
보세, 연수가 이제 서서히 나온다.
탑포토. 오는 거야 또.
차차. 연수가 이제 서서히 오늘 연수가 나오겠다.
우리 게임은 어디서 저쪽에서 하는 거야? 저 코트에서? 지금 게임 학교가 지금.
재수야. 공거리 하나 주웠다.
실제로 텐트가 있나?
아니 이거 약을
에헤이. 생각보다 공이 밀어본다.
삼촌도 막 때리면 이거 막 넘어가고 막 했어.
좌측으로
몇 대 몇이고
바로 가야 된다. 에헤이, 야비야.
내 기술 쓰지 마 하면 조금 못한 사람 많아.
연수 시원하고 하네. 박수현하고 하네. 이었어. 에이, 박수현이 안 된다. 지현아, 오늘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뒤에 수비가 못 버티네.
50대부 진해 파워 드림. 50대부 진해 파워 빨리 와주시기 바랍니다.
날라오는데
지원이 안 갔나?
야, 집에 간다며.
떼어놓으면 된다.
발에 마을 때까지 공을 보고
쭉 내려가. 그 정도는 가야지. 정수 저러면서 님 헤딩 갖다 대가. 바로 해야 된다, 이거.
아웃이다.
축구 선수였어?
아, 여기서 보니까 더 하는 거
이제 못.
초청 50대부 김해 장유 하나 대구 불새 7코트, 양산 동산 들판클럽 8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50대부 10강 양산 동산 들판 8코트, 김해 장유 하나 대구 불새 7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 여기 끝나면 저희 하는 거예요?
무슨 걸리는 데다 번개같이 떨어졌어.
갈 준비해야지 뭐.
저도 저걸 하려다가 메모가
최강부 현대자동차 감독님 본부서로 좀 와주세요.
이야.
깨어나 일단 쟁기는 누가 쫓아가니까.
50대부 8강 울산 처용 진해파워 5코트, 부산 버팔로 울산 나이스 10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50대부 8강 부산 버팔로 울산 나이스 10코트, 울산 처용 진해파워 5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수가 잡은 게 아니다. 희지가 잡았다. 작년 현지가 잡았다.
아니야, 이정우 이제 야가 올라.
아니라 야가 잡았다. 토스맨이 잡았다니까. 야가 토스했고. 맞지?
맞아.
아니, 역전 아니나?
뒤로 빠졌는 거야.
이 지금 전후가 작년 하반기에 참 좋았는데 안 되네.
집중력 해야지.
아직 식사를 하지 않으신 팀은 정문 입구에 가서 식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있으면 식사를 접는다고 합니다.
남들 때려. A, C, N.
9코트 일반 3부 화목 부산 중앙 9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핸드폰을 들고 왔으면 말해야지.
찍고 있습니다.
아, 찍고 있나? 네. 야, 오늘 우승하면 최강 올라가잖아. 예? 오늘 우승하면. 안 올라가면? 우승 안 올라가면 그래. 아니야, 이거는 영원한 조 일반부라지. 우승하면 안 올라가. 호야, 잘 지내라. 가더라.
아, 빨리 가려고.
어떻게 되고 있는데?
저희가 현대성형외과에서 이제 저 호크마랑 천후 선수랑
아, 이 두 팀 중에 이긴 4강이겠네.
네, 그렇게 4강.
아, 그럼 뒤에서는 반대쪽 갔네.
근데 저기는 벌써 1등 코리아랑
이스트랑.
저기.
이 토스까지 됐고 돌리네. 더 올라간다. 그래, 그 공밖에 없는데.
40대부 1조 1위 부산 형우, 2조 1위 울산 처영, 3조 1위 현대자동차, 4조 1위 여수다모, 5조 1위 부산 히어로, 6조 1위 양산 동산팀 감독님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다 들어가 보네, 뭐. 공판 정말 발이 올라가니까.
상황 보고해 어떤지 지금 선수들 컨디션.
네?
선수들 컨디션 어떤지 상황 보고해야 될 거냐 매니저가.
일단 때문에 신지 모르겠고요.
몇 대 몇인지 저기 나와 있네 11대 9라고.
핑 이걸.
지금 하고 있다 해봐. 천호에서? 같이 하지.
구라고.
그래서 이거
40대부 12강 진해 백구 대구 오봉 12쿼터, 대구 위너 부산 장산 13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헤이. 안 돼.
40대부 12강 대구 위너 부산 장산 13코트, 진해 백구 대구 오봉 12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또 하네.
40대부 부산 형우, 울산 처영, 현대자동차, 여수다모, 부산 히어로, 양산 동산 감독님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1분 후에 대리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때려.
또 왔다 쉬고 뭐.
수건이야, 또 가서야. 수건이야,
그만큼 빠르게 일어난 게네.
저 다들
웅거라, 좀 잘해봐라. 우리 한 저런 차.
나가야 돼, 것 같더라고.
그렇지, 그렇지. 넘겨야지, 넘겨야지. <laughs> 얼마 떼어놔 된다.
뒤에서 딱 힘들어.
점프다. 아, 이거는 서포트. 엉그라. 그래, 잘한다.
아이고, 오늘 또 술 먹어야 되네. 살, 날, 연장 물락하기 죽겠다.
호크마.
어, 뭐이래요?
어디 있습니까, 형님?
뭐, 아들 데리고 왔어요.
안녕. 상훈아.
상훈아.
상훈아, 삼촌 봤으면 인사해야지.
상훈이 삼촌이 넣어줄 거야.
삼촌한테 인사해봐. 그래도 용돈 못 준다.
또 따뜻하다.
두 개 중에 한 개 아닙니까?
훨씬 뜬데
어허. 자, 이제 요거 게임 요거 장난치다가 요 1대1만 걸렸다. 찬스 보면 이제 끝난다. 뭉개인데 순식간에
투수 있잖아요.
약간 느슨하게 하다가 이렇게 되는 게
오히려 섞고.
수비수가 지금 결정한다는 게.
11코트 부팔로. 자, 3분 남았습니다. 3분 실격 처리하겠습니다.
누가? 아이고야, 야. 기지가 서비했네. 선택이 없는 상황도 한 번씩.
우리 말고는 해준 사람이 있나? 뭐 맨날 장군 숟가락 치고 걸리고 왔나?
아따, 야, 도와준다. 일단 우리 됐든 시간에. 자, 멀지? 아웃이다. 아웃이다, 아웃이다.
비포스가 많은데 안 돌리노? 아, 비포스가 이러면 안 돌리노?
일든지 간에 찬스가 저쪽으로, 홍거리 쪽으로 가네. 찬스가.
40대부 10강, 40대부 10강 여수 다모 울산 하나비 6코트, 부산 형우 창원 트리플 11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모시간에 걸렸.
지금 서울아.
아니, 이거 이자 공신 들어간 기가. 이자 공신.
이점이다.
이전 못.
오.
그래서 뭐, 나 끝났고 이제.